이제 3대 1인데 자, 우리가 하나 더 넣느냐, 상대가 따라오느냐.
맞습니다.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자, 김현우의 프리킥.
자, 지금 이장군도 위에 있고요.
김현우 반대쪽.
파울하지 말고요.
네. 파울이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어디야, 어디야?
뭐야?
누구야?
무릎 나간 거야? 누구야?
허민호 선수.
허민호 같습니다. 허민호 같습니다.
허민호 선수가 저렇게 쓰러지는 선수가 아닌데.
어디야?
아, 잠깐만.
어디야?
왜 그래?
무릎?
왜 그래?
형 왜?
아, 깔고 앉았어.
무릎?
반대로? 아. 왜? 어? 똑 소리 안 났죠?
어.
소리 안 났어, 소리 안 났어.
이렇게.
어디야?
그냥 무릎이에요?
아, 잠깐만.
반대로 살짝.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형 천천히 해, 천천히. 살짝, 살짝. 이렇게 눌렸대.
어디야?
좋아요. 자, 좋습니다. 좋아요. 반대쪽.
자, 허민호 돌아나왔어.
됐어.
자, 됐어. 됐어.
되죠. 허민호 슛! 골!
민호 형 뭐야? 민호 형 왜 그래?
어? 아, 할 수 있어. 하자, 빨리 가자.
형 천천히, 천천히.
민호 그냥 나가.
안 좋으면은 우리 10명으로 해도 돼. 형 말해. 형 말해.
어? 민호 레프리한테 얘기하고 나가.
Ref. Get out. He's out.
그러면 이제 허민호 없이 뛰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요. 10명이 되는 상황입니다.
네.
현우야, 이제 한 명 없는 거야.
민호 형 없어.
자, 우리 10명입니다. 자, 허민호가 못 뜁니다.
에이, 내려와, 내려와. 더 내려와. 대훈이, 대훈이.
약간 수비적으로 가야 돼, 수비적으로.
내가 쳐줄게, 내가 쳐줄게.
여기서 이제 체력적인 정신력 모든 게 다 여기서 이제 원팀이 나와야 되죠.
가자.